대한민국 소개, 국기, 태극기, 표어, 홍익인간, 국가, 애국가, 수도, 서울. 정치, 정치체제, 단일국가, 단원제, 공화제, 대통령 중심제, 대통령, 윤석열, 국회의장, 김진표, 대법원장, 김명수, 헌법재판소장, 유남석, 국무총리, 한덕수, 입법부, 대한민국 국회, 집권여당, 국민의힘. 역사, 독립선언, 1919년 3월 1일, 임시정부 수립, 1919년 4월 11일, 광복, 1945년 8월 15일, 헌법 제정, 1948년 7월 17일, 제1공화국 수립, 1948년 8월 15일, 4.19 혁명, 1960년 4월 19일, 제6공화국 수립, 1988년 2월 25일. 지리, 면적, 10만 410km 2, 107위, 내수면 비율, 0.3%, 시간대, KST, UTC 플러스 9시, DST, 없음. 인문, 공용어, 한국어, 한국수어, 지역어, 제주어, 공용문자, 한글, 대모님, 한국인, 민족, 한민족 95.1%, 기타 4.9%. 인구, 2021년 어림, 감소 5163만 8809명, 2021년 조사, 감소 5163만 8809명, 27위, 인구 밀도, 증가 507.0, 26위. 경제, GDP, PPP, 2021년 어림값, 전체, 2조 2241억 달러, 14위, 1인당 47,027달러, 25위, GDP, 명목, 2021년 어림값, 전체, 1조 8067억 달러, 10위, HDI, 0.916, 23위. 2020년 조사, 통화, 원, KRW, 원, KRW. 종교, 무종교 56.1%, 기독교 27.6%, 불교 15.5%, 기타 0.8%.
기타, ISO 3166-1-410, KR, KOR, 도메인, KR, 한국, 국제전화, 플러스 82.